이렇게 잎의 모습이 고사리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등록색, 마른 낙엽잎 색깔을 하는 것도 있고 푸른 잎 색깔을 하는 것도 있습니다. 이렇게 지상부 잎의 모습이고 양치 식물입니다. 이렇게 잎은 고사리처럼, 또 뿌리를 캐보면 인삼, 산삼 향이 난다고 해서 뒤에 삼이라고 붙여서 바로 고사리삼입니다. 이 뿌리 향이 참 은은하니 그 인삼 향 비슷하게 납니다. 뿌리의 모습입니다. 이 고사리삼은 특히 고혈압 환자에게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이걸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한방에서는 음지골이라고 해서 이 뿌리까지 전초를 채취해서 깨끗이 씻어 말려 가지고 일일 육 내지 십오 그램을 이 달여서 하루에 세 번 맥주잔으로 반잔 정도씩 마십니다. 특히 고혈압이 심한 사람이 이걸 먹고 정상 수치로 돌아왔다고 하는 사례도 있습니다. 또 간을 편하게 해주고 청열, 진해, 현기증, 두통이나 하열, 또 눈 건강에도 좋은 효능이 있고 급성 결막염이나 각막 혼탁, 또 유행성 감기나 토혈의 효능이 있습니다. 오늘은 특히 고혈압에 좋은 고사리삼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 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